예, 내비의연금술사고요. 오늘 이제 소개할 제품은 베지밀 검은콩 고칼슘이 아니고, 난 오늘 검은콩의 고칼슘도 여러분 있잖아. 난 이게 베지밀이란 거 오늘에 알았어. 그동안 꾸준히 먹었는데 난 이게 베지밀 고칼슘 당 10%입니다. 칼슘이 210mg, 30% 차지하네요. 당이 10g 있습니다. 검은콩 두유 고칼슘, 뭐 딴 건 모르겠는데 뭐 이거를 뭐 내가 좀 선전하자는 게 아니라, 예, 사회에 환원한답니다. 그냥 세금을 내세요. <laughs> 세금을 내세요. 그냥 <laughs> 세금을 내면 되지 뭐. 그래, 세금을 내시면 되지 뭐. 나도 사회에 환원하고 있는데 세금 내는 게 사회 환원이지 뭐. 자, 웃자간 소리고, 자, 오늘은 아이패스 블랙 무상보증 2년 2 years warranty N9, 예, 아이패스 블랙 박스입니다. 뚜껑을 까고 열어보니까, 예, FHD 1080p. 예. 좌측에 3단 스위치가 있어요. 예, 이러면 꺼지는 거고, 이러면 켜지는 거고, 예? 이러면은 주차 녹화가 안 되는 거고, 달릴 때만. 그러니까 뭐 포토, 뭐 모닝, 레인은 뭐 달릴 때만 써야지. 뭐 아니면 배터리를 바꾸던가, 암페어 큰 걸로. 여러분 배터리 망가지면 여러분 있잖아, 암페어 큰 걸로 바꿔요 제발. 예? 배터리 내가 또 recycle 하는 집 알잖아. 또 우리 동네에 또 배터리 또 엄청 크게 하는 동네 로켓 배터리가 있거든. 크게 하는 집 소개시켜 드릴게. 그거 뭐 중고도 있고 새거도 있고 하니까 거기서 사시면 돼요. 응? 이 배터리 망가지면 배터리 새거 사시는 분이 있는데, 특히 블랙박스 쓰시는 분하고 차에 뭐 이것저것 주렁주렁 다시는 분들 있잖아. 그러면 배터리는 필히 새 거로 바꿔줘야 돼. 그것도 암페어 높은 걸로, 알았지? 용량 큰 걸로 해야지. 배터리가 12V고 뭐 새 거가 다 필요 없어. 물론 새 거가 더 좋겠지, 지금 쓰는 거보단. 그렇지만 차라리 암페어 높은 게 더 낫다. 자, 3.5 LCD, 예, 포맷 프리. 포맷 뭐 할 필요 없어요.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진행합니다.
예.
전원을 끄지 마세요.
예. 내병님은 펌웨어를 필히 깔아서 팝니다. 예? 이게 켰을 때 03인가 04 버전이거든. 이제 07 버전으로 바꿔주는 거지. 이렇게 해서 팔아야 되는 거야. 펌웨어가 올라왔는지, 펌웨어가 뭔지, 난 누군지, 여긴 어딘지 이지랄하는 인간들이 있는데, 이런 닭대가리들한테는 절대로 일 맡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 플래시를 꺼야겠다. 예. 오늘 소개할 제품은 N9 카메라 1, GPS, 그다음에 이제 EXT는 이제 뭐 외장 안테나, 아니 외장 뭐 실내 카메라 이런 거겠지, 그치? 택시용. 예? 색깔이 코발트 색깔, cobalt blue, cobalt blue인가 그럴걸요? 이게 cobalt blue라고 해야 되나? 그걸 블랙인가? 블랙이야? 되게 고급스러워요. 되게 진짜 블랙박스 같아 진짜. 딱 봤을 때 모양 자체가. 얘가 좀 아쉬운 게 정중앙에 와 있어서 요게 자체가 LED가 깜빡깜빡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요거는 시간이 흐르면 이제 또 벗겨지겠죠. 내비 형님은 제일 싫은 게 뭐다? 크롬이다. 네, 제일 싫어요, 크롬. 그래도 유리에 또 비쳐 또 개 같은 거 반짝반짝. 나 제일 싫어요, 크롬. 차라리 여기다가 피아노 블랙으로 하던가 아니면 여기다가 이렇게 하얗게 해서 여기다가 LED를 넣었으면 어땠을까 싶어.
블랙박스 시작합니다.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거 말고 좀, 그쵸? 여기다가 아니면 또 N9이다 하던가 아니면 여기다가 불이 반짝반짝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내비 형님 말 또 분명히 들을 거야. 아이트로닉스사에서 여기서 불이 깜빡깜빡거리게 하면 이거 된다. 이거는 대박 친다. 옛날에 그런 제품 있잖아. 뭐다? 소프트맨. 자, 이건 시간이 안 맞지? 이럴 땐 못 낀다. GPS 끼면 되는 거야. GPS. GPS 끼면 여기 하나 둘 세 번째에 활성화되고요. 뭐 바람 필 때 이럴 때 이제 이거 좀 꺼주시고요. 예. 바람 필 때 이거 좀 꺼주세요. 이렇게 음성을 꺼주면 됩니다.
음성 녹음을 해제합니다. 음성 녹음을 시작합니다.
예, 짝대기 3개, 상병, 예, 1.07 버전이죠.
녹화를 종료합니다.
예, 맞잖아요, 내비 형님 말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딴 거는 말고 주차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요거 이렇게 하면 이제 시동이 안 걸린다 이거지. 물론 동조기 모드 케이스가 상관없는데 동조기 모드는 뭐야? 너무 추워지면 꺼진다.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막 방전 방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그래. 블랙박스가 방전 방지라는 게 방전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일정치 되면 꺼진다 그 얘기야. 나 추운 날이니까 일단 무조건 12.2나 이렇게 올려놓으면 제일 좋아 이게 사실은. 겨울엔 녹화 잘 안 돼. 눈 오면 어떡할래? 눈 오면 비 오면 안 찍혀 여러분. 여러분 블랙박스에서 여러분 무슨 환상이 있는데, 자 여러분 앞유리에 눈이 막 서벅게 쌓여봐. 블랙박스 안 찍힌다니까. 진짜 마음에 안 드는 놈 있으면 진짜 뭐 진짜 눈 엄청 온 날 앞유리에다가 돌 집어던지잖아 여러분. 진짜 마음에 안 드는 놈 진짜 동네에 눈 엄청 온 날 있잖아. 뭐 짱돌 같은 걸로 그냥 아니면 뭐 빈병 갖다가 집어 냅다 던져버리잖아. 못 잡아 절대로. 블랙박스 할배가 와도.
뭐 그런 건 기본이지 뭐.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렇다는 거예요. 블랙박스 단점이 그거야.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밖에다 매달 수는 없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제 뭐 이런 센서나 렌즈가 맛이 가겠죠? 이거 봐. 그러면 자동으로 백업이 돼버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요 누르면 백업. 강제 백업이지.
녹화를 종료합니다.
녹화 설정. 녹화 설정. 녹화 높음. 높을수록 덜 찍힙니다. 화질은 짱인데. 낮게 하면 또 번호판 인식이 덜 될 수 있겠지. 안 될 수 있거나 뿌옇게 나오겠지. 보통 높음. 높을수록 덜 됩니다. 낮게 하면 마냥 찍히지. 많이 찍히지. 알겠죠? 무슨 말인지. 용량 설정. 아, 이것도 있었네. 나 이거 있는 거 말겠지. 이거 터치해보긴 처음이다. 이벤트 상시 주차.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막 주차가 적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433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이게 좀 막 만져걸다 보면 막 헷갈리잖아. 그럼 있잖아 여러분, 막 아유 전화도 하지 마 나한테. <laughs> 이거만 껐다 켜. 그냥 껐다가 껐다가 켜 이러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펌웨어를 잘 깔아줘야 된다. 선정리만큼 중요한 게 뭐다? 펌웨어예요. 펌웨어 업그레이드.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소리도 듣기 싫잖아요 여러분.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이게 되게 듣기 싫어 쓰다 보면은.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어? 그럴 때 어떻게 한다? 누르시고 소리를 없애줘.
녹화를 종료합니다.
근데 소리 없으면 또 야간에 운전할 때 여러분 존다. 타입 A 대기 시간. 그러니까 이게 화면에 있잖아요 여러분. 스크린 세이브라고 화면에 뭐가 떠. 이렇게 하면서 항상 화면이 떠는 거야. 앞에 화면이 이렇게 떠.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 화면 밝기를 이제 항상 10초 해놓고 화면 보호기를 켜주잖아. 그럼 어떻게 변하나 보자. 녹화 시작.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10초 카운트 하자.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이렇게 나와. 오케이? 이게 A 타입.
녹화를 종료합니다.
그 다음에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알려줘도 여기 와서 또 의심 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보고 뭐 블로그 보고 유튜브 보고 와도 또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오지 마세요. 제발 부탁이니까. 예? 이걸 보고도 정신 못 차리고 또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어떡하라는 소리야 도대체. 내 무슨 허위 매물 파는 사람이야? 어? 나도 그런 놈들 내가 인간 새끼로 안 보는데? 야, 이게 뭐가 틀려? 위로 올라갔잖아. 그치? 응? 그래서 이게 보다 쓰기에는 역시
녹화를 종료합니다.
평상시에 하던 노멀 상태 제일 좋다. 꺼짐. 꺼짐하면 완전 사라져, 화면이 또. 블랙 A타입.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GPS까지 껴주면 좋지. GPS까지 껴서 팔아야 돼, 사실은. 근데 돈을 손님들이 잘 안 주니까 그렇지 뭐. 어? 제가 받고 팔어. 바닥값 다 받고 잘해주라 이거야. 내병님은 바닥값 다 받고 잘해줘요. 용량도 딱 키워주고. 32기가 받고 GPS 껴주고 하지, 내병님은. 바닥값 다 바가지 주라는 게 아니라 바닥값 딱 받고 해주라고. 싸게 해줄 거예요. 뭐 착해요. 뭐 지랄병 하지 말고. 깔끔하게 해주고 잘해주고 더 받으라 이거야. 어? 멋같이 해주고 착한 척하지 말고 꼴보기 싫으니까. 예, 이상 내비연구사고요. 2년 보증해드리는 아이트로닉스 N9 추천합니다. 동급 최강이고요. 예, FHD HD 화질입니다. 예. 감성 디자인 뭐 좋지. 좀 아쉬운 게 이제 다음에 이제 후속작은 제발 여기서 깨작깨작하지 말고 여기서 깜빡깜빡하면 좋겠다. 예. 이상 내비의 영업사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팔 땐 저도 포맷해서 팔 거야. 다 A증 걸어봐야 돼.